이렇게 생겼고, 예, 침략자의 투구. 예. 근데 왜 침략자 불편하다고? 그리고 이제 침략자의 쌍검. 그러게 일본인데 침략자라고 하니까 좀, 예, 이 프로 불편러들은 좀 빡칠 수 있겠네요. 예. 어? 패배자의 갑옷, 패배자의 쌍검, 패배자의 투구 이딴 걸로 해줘야지. 응? 무슨 침략자야. 예, 저항이 어떻게 되냐면 기태에다가 왜 <gasps> 뭐야, 타점은 겁나게 높아. 이거는 그냥 잠깐만 3분 반자사 노린 건가요? 3분 반자사? 3분 반자사 노린 건가? 예. 마저 똥망인데 그니까 타저 사냥터 가라는 건가? 저기 한번 가보겠습니다. 말 그대로 진짜 3문 한번 가볼까요? 이번에 일단은 무기 없이 갑니다, 여러분들. 예. 무기 없이. 이거 어떻게 해? 이거 힐 이씨가? 잠깐만, 이거 일단 힐 이씨 갈게. 예. 일단 딜만 봅시다. 아, 역시 얼어. 7000씩 2타 뜹니다. 8000 가까이 2타씩 뜨고요. 자, 이번에는 증폭. 증폭 끼고 가겠습니다. 기대된다. 1만. 오, 야, 잠깐만. 제가, 여러분, 저 전판 주박 썼어요? 저 전판 주박 썼나요? 안 썼죠? 주박술은 241입니다. 예, 주박술 쓰고 한번 보여드릴게요. 아, 이거 멋있다, 이거 이동하는 거. 우와!
와, 두 방 컷인데? 아니, 잠깐만, 이거 주박술 쓰면, 아니, 잠깐만, 이거 주작부 쓰잖아. 미친 효율 나오겠는데. 와, 아니, 얼음기 같은 데서 주박술 쓰면은 미친 효율 나올 것 같아요. 얼음기에서 주작부 한번 쓰고 한번 해볼까? 자, 몸빵 본캐 놓고. 자, 주작부로 지금 주박술 반사했습니다. 자, 과연 어떻게 될 것인가? 야, 실화? 존나 센데? 네방 컷이야, 네방 컷. 이 정도면 여러분들 뒤지게 센 거예요. 레벨 159인데? 이거 물정 껴야지, 아마. 아, 뭐야, 바정이나 그런 거 껴야겠지, 아마? 죽어버리네, 본캐. 이거 주박술 안 치고 갈게요. 얘네 허영 쓰나요? 근데 터질 겁니다, 아마. 터질 거예요. 한 방에 떨어지겠다, 이제. 각도라. 와, 일단 원공 한 방이야. 원공 한 방이요. 와, 실화? 일반 원공 한 방이야. 아니야, 각도라는 공중은 안 돼요. 한우만이 되고. 와, 이게 지금 운 좋게 살긴 했는데, 이거 몇 번 돌리면 끔살 할걸요? 얘가 시야도 넓어서 애초에 한 방이니까 내전은 저는 무시하셔도 될 것 같아요.
와, 지린다. 와, 개지린다. 왜냐면, 끔살나지 않을까? 풀장도 터지는 판국에. 아니다, 얘 나중에 올채하면은 그래도, 야, 쩐다. 와, 데미지 안 다네. 이거는 근데 무기 안 껴도 한 방이겠다. 이거 증폭 안 껴도 한 방이겠다. 얘, 보시면 아시겠지만 시야가 굉장히 넓어요. 나 지금 안 건들고 있는데 지금 다 지금 쓸고 다니잖아. 일단은 기로 먼저 갈게요. 기로. 악력은 뭐야? 그냥 체력 퍼뎀 아니에요? 30, 몇 퍼센트인지 모르겠네. <clears throat>
活动一下筋骨吧。想打我没那么容易。
타마저가 뭐야? 타저가 190인가 나오고 마저가 130 나옵니다. 보여드릴게요 이따가. 와, 두 방 컷이네. 야, 괜찮네. 얘 레알 괴물인데? 얘 시야 보세요. 여기 있다가 지금 얘 인지하고 들어가는 거 봐. 조직이 좋지 않아 진짜? 얘 진짜 반자사로 진짜 AK가 미는 거야 진짜 이 정도면. 초반에 누가 정치한 건지 모르겠는데 각도를 안 좋다고 누가 막 그랬거든? 유저들이 그 여론에서, 파고 여론에서 각도라 구데기다 쓰레기다 시야 안 좋다는데 그 당시에 직접 들어갔는데 해봤는데 시야 엄청 좋더라고. 그리고 또 상향했었나 아마? 그때 한놈이랑 같이.
活动一下筋骨吧。
이번에 누에 한번 해볼게요. 누에 같은 경우는 좀 세니까. 야 잠깐만, 힐이 없는데? 아, 그래도 그냥 갈게요. 예. 힐 들어온다. 다행이다. 여기도 두 방 컷. 두신도 그냥 여기 있네, 두신이. 야, 괜찮다. 얘 진짜 괜찮다. 그니까 수호물을 그냥 힐러라고 치는 거죠. 예. 자, 갑니다. <clears throat> 악력을 버티냐. 와! 야, 요거 주박 쓰면 한 방이겠다. 일단 두 방 컷이야, 증폭으로. 뒤지게 세네.
이거, 와, 지금 주방 날렸는데 한 방이에요. 와, 리얼 빅석이네. 와. <laughs> 겁나 세. <laughs> 나. 아, 여기는 좀 힘들다, 근데, 애초에. 내가 이렇게 찍어놔야 돼. 반자서 안 될 것 같아, 여기. 아이, 그거 좀, 예, 여기는 좀 아닌 것 같고. 야, 일단 딜은 괜찮은 것 같다? 근데 이거는 힐이 문제야, 힐이. 와, 얘네들 한 방이네. 아, 얘 원하? 아니지? 와, 일단 한 방이야. 오? 야, 요거 봐. 어? 어? 갸스끼네요. 뭔가 봐요. 잠깐만, 내가 지금 저항력을. 안 돼! 야, 다문처럼! 아, 갸스끼네요. 만 넘겨, 이렇게 해줄게요. 아, 너무 세다. 와, 악력 보소. 유명계속 주는 애. 아, 잠깐, 몬스터를 봐야겠다.
可以帮我买一把散弹枪吗？
일단은 간다. 주박술 걸고. 야! 가자. 딜. 와. 야. 딜은 세네. 그, 뭐야. 유명계석 저 몬스터 확인하러 가자. 누가 주는지. 와, 범위가, 야, 미쳤어. 야. 와, 범위 실화?